국회가 대정부 질문을 통해 정부 정책을 감시하고 비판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지방의회는 시정질문을 통해 지방행정을 견제합니다.
정읍시의회가 최근 정읍시를 상대로 시정질의에 나섰는데 의원들의 참여는 저조했고 견제 수위도 대체로 밋밋했습니다. 정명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마지막 열린 정읍시의회 시정질문 자리. 초선의 김석환 의원이 내장산 일대의 지지부진한 호텔 신축 문제를 따져 묻습니다.
정식으로 공문을 보내서 짓겠다든지 안 짓겠다 확답을 받고 아니면 그것도 철회하고 우리 시가 꼭 거기 그분한테만 이렇게 매달릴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 가지 방안을 더 검토를 하고요. 어, 일정을 한 번 더 확인해서 직접 면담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의원과 같은 선거구인 이도영 의원. 현실에 걸맞지 않은 읍면동 경계에 관해 물었습니다.
삼 개월 전쯤 시장님께서 이런 어떤 정말 이렇게 소소한 것들에 고통을 받는 주민들이 많이 있으니 좀 시급하게 또 꼼꼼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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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님한테는 정말 감사하고 칭찬하고 싶은데 여기 그 말을 한 답변하는 관료들은 도대체 왜 이래야 됩니까? 시장님이 말한 건 그냥 일사천리로고
전체 의원 열일곱 명 가운데 시정 질문에 나선 의원은 단 두 명. 이들이 질의한 아홉 가지 시정에 대한 답변과 보충 질문이 이어졌을 뿐입니다. 의원들의 참여부터 빈약했고 질문 내용 또한 자신의 지역구와 관련되거나 그리 날카롭지 못했습니다.
시장님과 여러 간부 공무원님들이 잘 들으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뭐 임팩트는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지역 농특산물 브랜드를 재구성하자, 시민과 소통을 강화하자, 보행 환경을 개선하자 등의 취지였는데 견제보다는 제안에 가까웠고 현안을 파고드는 지적은 찾기 어려웠습니다. 이에 대한 정읍시의 답변 또한 무난했습니다.
임산물 체험단지 개관 초반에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이용객의 방문이 적었으나 재방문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시정에 대한 견제 수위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시정 질문. 의원들의 저조한 참여로 반나절 만에 끝나는 맥빠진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